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특정 종교적 주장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카톨릭 교회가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세우신 단 하나의 참된 교회라고 주장하는 그 부분인데요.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는 참된 교회, 성경과 카톨릭 교리 비교라는 글에서 가져온 내용들이에요. 특히 1994년 미국판 카톨릭 교회 교리 문답서 내용하고 또 우리말로 번역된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 구절, 이걸 비교해 놨더라고요.
네, 그렇죠. 교리문답서와 성경 본문을 직접 비교해서 보여주는 방식이죠.
그래서 오늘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그 카톨릭 교회의 공식적인 입장이 뭐고 또 성경 기록과는 어떻게 좀 다른지 그리고 그 주장의 근거는 또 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이해해 보는 겁니다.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자료에 보면 카톨릭 교회는 스스로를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하나이요 거룩하고 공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라고 공식적으로 가르친다고 나와 있어요. 그 교리 문답서 번호도 샵 811, 샵 817 이렇게 언급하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그 공본되다라는 말이 사실 보편적이다, 그러니까 영어로 캐톨릭이라는 의미잖아요.
아, 그렇군요. 보편적이다.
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는 카톨릭 교회가 있다, 이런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의 후계자, 또 그와 일치하는 주교들이 다스리는 바로 그 카톨릭 교회 안에만 그리스도의 유일한 교회가 존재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교리문답서 816에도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렇군요. 그럼 그 주장의 가장 중요한 성경적 근거는 뭔가요? 자료에서는 마태복음 16장 18절을 든다고 하던데요.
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죠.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아, 이 구절. 네.
여기서 그 반석이 바로 베드로다. 이게 카톨릭 교회의 핵심적인 해석인 거죠.
네, 그 해석의 핵심이군요.
그런데 이 자료는 바로 그 해석에 대해서 성경의 다른 구절들을 들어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아, 반론이요. 어떤 구절들인가요?
대표적으로 고린도전서 10장 4절을 보면요. 그 반석은 그리스도였느니라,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아, 그리스도라고 명시가 되어 있군요.
네. 그리고 에베소서나 시편 같은 다른 구절들에서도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반석이고 으뜸 모퉁이 돌이시다, 이걸 강조한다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이 자료에서 재밌는 점을 지적하는데 그 베드로 사도 자신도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이라고 증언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이나 베드로전서에서요.
맞아요.
베드로 스스로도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심지어 구약에서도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리요? 이런 질문이 반복해서 나온다고 자료는 지적하고요.
네, 시편 18편 31절 같은 구절들이 있겠네요.
그렇죠. 결국 이 반석을 누구로 보느냐. 여기서부터 교회 권위의 근거에 대한 이해가 확 갈라진다. 이렇게 이 자료는 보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핵심적인 차이점이네요. 그럼 이어서 교회의 머리는 누구인가? 이 문제도 나오겠군요. 카톨릭 교리는 베드로와 그 후계자들이 교회의 머리라고 주장한다고요.
네. 교리문답서 샵 816을 보면 지상에서의 가시적인 머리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성경은 좀 다르게 이야기하죠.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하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자료에서도 여러 구절을 제시하는데요. 예를 들어 골로새서 1장 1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몸, 곧 교회의 머리라고 선언하시고요. 에베소서에서도 여러 번 강조되죠.
네, 에베소서 1장 22절, 4장 15절 같은 곳에서도 나오죠. 그러니까 이 자료는 카톨릭 교리와 성경의 기록 사이에 여기서도 직접적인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성경이 말하는 교회라는 것의 진짜 의미가 뭐냐? 이런 질문도 던지게 되는 거죠.
아, 교회의 의미 자체요? 특정 조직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건가요?
그렇죠. 이 자료에 따르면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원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잖아요. 그건 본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교단이나 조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공동체 자체, 그걸 교회로 봐야 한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1장 2절 같은 곳을 예로 들면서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조건에 대한 시각 차이도 있겠네요. 자료에서 카톨릭 교리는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가르친다고 하던데요. 교리문답서 818이죠.
네. 그런데 이 자료가 제시하는 성경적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성경은 어떤 특정 교회의 인정이나 세례 같은 형식적인 절차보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자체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아주신다. 이렇게 강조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6절 같은 구절을 근거로 들면서요.
아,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에 대한 관점에서도 근본적인 차이가 드러나는군요.
네, 그렇죠. 교회의 역할이나 구원의 조건에 대해서 상당히 다른 시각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오늘 저희는 카톨릭 교회의 단 하나의 참된 교회라는 주장에 대해서 특정 성경 해석을 근거로 반론을 제기하는 자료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네.
반석이 정말 베드로인가? 또 교회의 머리는 누구인가? 그리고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정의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에 대해 이 자료는 카톨릭 교회의 공식 입장과 성경 기록 사이에 상당한 차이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결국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의 전통이나 해석을 따라야 하는가, 아니면 성경 자체의 기록을 따라야 하는가.
아, 선택의 문제로 귀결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5장 3절에서 하신 질문, 너희는 또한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질문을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면서 자료가 마무리됩니다.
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지점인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료를 통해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을 하나 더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점일까요?
오늘 저희 논의는 특정 교리와 성경 해석의 차이에 좀 집중했잖아요.
네.
그렇다면 성경 원어, 에클레시아, 즉 부름받은 이들의 모임이라는 그 교회의 본질적인 의미는 오늘날 우리가 보는 아주 다양한 기독교 공동체들의 모습과 과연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또 어떤 방식으로 구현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질문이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 본질적인 의미와 현실 교회의 모습 사이의 관계.
네. 이 자료가 직접 답해주지는 않지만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각자 더 깊이 고민해 볼 만한 그런 흥미로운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